무조건 잘하면은 텃세 같은 거는 신경 안 쓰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금 워라벨에 대해서 애플망고가 해거리가 심한 작물이에요. 그래서 한 해 수확을 많이 하게 되면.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PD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진도입니다. 서울에서 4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에 저희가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갈 곳은 부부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아망뜨팜에 갈 예정이고요. 애플 망고를 전문으로 재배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저와 카메라 감독님이 아망뜨팜에 들려서 이런저런 정보와 아주 꿀팁들을 제가 다 가지고 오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아망뜨의 대표 신혜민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딸 유빈이고요. 저는 곽규화라고 합니다. 형빈 자기소개.
<laughs>
저희 아들 곽성빈이에요. <laughs>
아망뜨팜은 아빠의 망고 하우스의 줄임말이고요.
유빈 얌전히.
아이들이 어렸을 때 아빠는 어디 갔어? 라는 물음에 아빠 망고 하우스에 있어 라고 했는데 아이들이 이제 어리다 보니까 발음이 하우뜨 이렇게 발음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앞글자만 이렇게 따서 저희가 아망뜨팜이라고 지었어요. 저희는 애플망고 중에서 아윈이라는 품종을 선택해서 재배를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 주로 재배하는 품종이기도 하고 한국인의 입맛에 가장 맞는 품종이라고 생각을 해서 아윈이라는 품종을 선택을 했어요. 저희가 17년도 9월 달에 귀농을 해서 18년도부터 망고 재배를 시작을 했고요. 재배는 지금 6년 차, 귀농한 지는 7년 됐습니다.
딱히 크게 고민을 하지 않았고요. 저희 내려오면서 뭘 할까 고민하다가 저희 집사람이 제일 좋아하는 거 그걸로 하자 그래서 고민도 없이 애플 망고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대표님께서 애플망고 굉장히 좋아하시는군요.
네, <laughs> 덕후입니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제 농장 같이 돌아다니면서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농장을 소개합니다.
소개합니다.
밑에 동에는 어떤 걸 하고 계세요?
밑에 동에도 같은 작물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2020년도에 저희가 새로 지어서 나무를 식재한 거고요. 귀농하자마자 시작한 쪽은 저쪽 밑에 쪽이에요. 2년생 묘목을 사서 시작을 했고 육묘하는데 한 2년, 1년에서 2년가량 소요가 돼요. 그러고 나서 수확을 하게 되는데 지금 저희는 주기적으로 수확하고 있어요.
해거리를 최소화하는 게 농사의 기술이라고 생각하는데 애플망고가 해거리가 심한 작물이에요. 그래서 한 해 수확을 많이 하게 되면 다음에는 해거리가 있게 되거든요. 그거를 좀 해소를 하려고 양액재배를 선택을 했는데 그래도 나무의 특성은 조금 어쩔 수는 없습니다. <laughs>
수입 망고는 일단 나무에서 익히지 않고 비대기가 끝나자마자 수확을 해가지고 비행기를 타고 오면서 익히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검역 과정에서 한번 온탕 소독이라고 한번 삶아 버려요. 그 과정에서 맛과 향이 다 날아가져 버려서 우리나라 식탁에 올라온 거는 알맹이가 빠진 그냥 껍데기만 진짜 맛이 빠진 망고를 먹는 거고, 저희 국내산 같은 경우에는 이 나무에서 85%, 90% 또는 100%까지 익혀서 먹기 때문에 수입산 망고랑 맛이랑 향 자체가 틀리고 차이가 큽니다. 식재 후 7년, 8년까지가 7년, 8년이 제일 최성기로 왕성하게 수확이 가능한 나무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수확량이 조금씩 올라가다 좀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나무에서 10년에서 15년 이후에는 나무 교체를 통해서 노후화된 나무는 빼고 새롭게 이제 나무를 식재해서 할 계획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화아 분화 시기를 지나서 수정 단계에 있고요. 지금 여기 하나하나씩 달려 있는 게 이게 다 애플망고예요. 하나씩 달려 있는 게.
이 코딱지만한 게 저희가 마트에서 본 그 큰 망고가 되는 과정입니다.
그럼 엄청 많이 열리네요.
근데 저희는 여기서 이제 수정 잘 된 하나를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적과를 해버리고 있습니다. 한 주에서 지금 여기 꽃대 하나씩 다 달릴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100% 다 가져가면 나무가 너무 힘드니까 여기서 70% 정도. 지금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있는데 여기서 70% 한 12개 정도 가지고 갈 겁니다. 촬영 시간이 11시 정도가 넘었는데 이때는 일조량이 너무 세요. 광량이 세면 수정하는 벌들이 활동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임시적으로 잠깐 햇빛을 가려주고 또 이렇게 커튼을 또 열 거예요. 수정벌 때문에 잠깐 임시적으로 닫아놓고 있습니다.
저희는 추석을 앞두고 수확을 하는데요. 그때 가장 수요가 좋아요. 가정에서 쉽게 먹을 수 있는 과일이 아니다 보니까 한 해 동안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귀한 분들한테 선물하시는 분들이 주로 찾고 있거든요. 그래서 추석을 겨냥해서 항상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중 사이클은 일단은 꽃 피는 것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꽃은 저희는 4, 5월 달에 꽃이 피고요. 꽃 핀 다음에 이제 수정이 들어가고요. 수정이 들어가서 6, 7, 8월에 크게 비대가 되고 8월 중순 이후에는 저희가 수확 과정을 거쳐 가지고 한 달 정도 수확을 하고요. 9월 중순, 10월부터는 다시 전정을 해서 새로운 신초를 받고요. 신초가 이렇게 경화가 되면 기간을 거쳐서 꽃대가 출래를 하거든요. 그래서 12월 달, 1월 달은 휴면기. 그래서 2월 달부터 온도를 올려서 다시 꽃대 출래로 이렇게 1년 사이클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워라밸에 대해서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왜냐면 회사를 다녔으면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정말 적었을 것 같아요. 자, 성비 소리요.
성빈 소리.
네.
저쪽으로 앞으로 가 있어. 저 소리가 너무 크대.
삼촌들 잘 도와줘야 이따 드론 시켜줄 거예요.
<laughs> 저도 똑같은 생각이에요. 아이들이랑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예, 거기에 만족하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었던 농사를 지으니까 저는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죠. 벌통이.
그러면 그 아까 날아다니던 친구는 여기
그게 뒤영벌, 예, 수정벌이에요. 예.
범블비.
예.
이 친구들이 그 범블비입니다.
<laughs>
내가 키우는 거야의 그 벌이래요.
네.
맞아요.
이 친구는 이제 직원.
네.
정규직, 정규직.
그쵸. 계약직이에요.
왜 수학에서 그 꽃 필 때만 들어와서 계약직입니다.
계약직. <laughs>
<laughs>
네, 그러면은 귀농귀촌에 관련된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귀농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저희는 보험사에서 저희 보상팀 손해사정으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작물을 선택을 하고 나서 어느 지역에서 농사를 지을지를 생각을 해봤을 때 제주도가 가장 최적지였지만 그쪽에는 연고도 없고 그리고 땅값도 사실 저희가 준비하기에는 조금 다소 비싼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완전 아무 연고도 없는 그런 곳에서 시작하기보다는 저희 외갓집이었고 이쪽에 그래도 가족분들이 어느 정도 계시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진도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회사 생활을 하면서 약간 번아웃이 왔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너무 힘들고 항상 똑같이 일하는 거에 지쳐 있었고 뭔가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결과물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좀 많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애플망고 교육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진도군 농업기술센터, 그리고 전남농업기술원, 제주도 온난화 대응센터 그쪽에서 저희가 교육을 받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재배하는 농가를 뛰어가서 발로 직접 배웠습니다. 그리고 몇 년에 걸쳐서 배웠고, 작목반 같은 경우는 진도에는 애플망고 품목별 연구회라고 있어요.
소리가 많이 들려.
저희는 거기에 가입이 되어 있고, 저희 총 한 10명 정도, 농가는 7명이고 10명 정도 회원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근데 요즘에 전남의 지자체별로 아열대 과수 육성을 하고 있어서 애플망고를 시범 재배하고 있는 기술센터들이 많이 있어요. 그쪽에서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새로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센터 먼저 방문을 하셔가지고 기술을 전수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아요. <laughs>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왜냐면 이런 농사의 기술을 누가 쉽게 알려주지 않아요. 왜냐면 자기들이 몇십 년간 쌓아온 노하우이기도 하고, 그리고 내 품질이 더 좋아야 되니까 경쟁자가 될 수 있어서이기도 하고요. 저희가 준비를 할 때 그런 것들을 알긴 하면서도 물어보러 갔을 때 누군가 손잡아주는 사람들이 없어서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저희 농장에 배우러 오는 친구들이 있으면 정말 가감없이 저희가 알고 있는 거 다 알려주고 있어요.
애플망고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아낌없이 알려주신다고 하시니까.
일단 너무 놀라셨던 것 같아요.
많이 당황하셨어요.
양가 부모님들 모두 많이 놀라셨지만 저희가 이거를 귀농을 하겠다 상의를 한 건 아니었고 일방적인 통보라고 할까요?
<laughs>
<laughs> 저희는 가겠습니다 라고 하고 내려왔는데
네. 일 진행도 엄청 빨랐어요. 그냥 가겠습니다 하고 바로 땅 사고 바로 이사하고 그리고 하우스 짓고 그렇게.
지금은 많이 응원해 주시고 계세요.
예.
그러면 이제 노하우라고 하면 여기다
<laughs>
네네. <laughs>
그리고 빠른 실행력
네.
네.
<laughs>
<laughs> 그런 게 있네요.
<laughs> 네, 잡을 틈도 없이 그냥.
네. 빨리 오셔야 됩니다.
지원 혜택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셨나요?
저희가 맨 처음에 하우스를 지었을 때 지자체에서 운영하고 있는 행복팜하우스라는 지원 사업을 통해서 50% 정도 지원을 받아서 하우스를 짓게 됐고요. 그리고 추가로 더 면적을 늘릴 때에 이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아열대 육성 지원 사업을 <laughs> 받아서 한 70% 정도 보조를 받았고요. 그리고 땅은 처음에 시작할 때 땅 구입은 저희가 가지고 있던 자비로 마련을 했어요. 자세한 금액은 2편에서 봐주세요. <laughs> 조금 추천은 하지만 많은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애플망고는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에게도 생소한 작물이기도 하고 묘목 구입부터도 금액이 커서 진입장벽이 조금 높은 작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요즘 하우스를 신규로 신설을 할 때에도 비용이 많이 들고 그 안에 들어가는 묘목도 사실 비싼 편이기 때문에 자금적으로 조금 여유를 두고 계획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이 부분 때문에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진입장벽이 크다는 거는 누구나 쉽게 접근을 하지 못한다는 거고, 본인이 선택한 부분에 있어서 가격도 거의 이제 고정으로 정해져 있고 밑으로 훅 떨어질 염려도 없고 하기 때문에 한번 선택을 하시면 후회는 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귀농을 하기 전에 진짜 철저하게 준비를 해야 돼요. 예전처럼 단순한 농사가 아니고 이것도 이제 사업이다 보니까 내가 대표가 되고 내가 일하는 직원이 되고 내가 마케팅하는 마케터가 되고 이제 판매 전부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만능이 돼야지 농사를 지을 수가 있고, 예전처럼 농사만 잘 지었다고 돈이 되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 이제 판매까지, 1차 생산부터 판매까지 원스톱으로 다 할 수 있으신 분들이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고요. 그건 꼭 해주고 싶은 말이에요. 이제 귀농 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텃세라고 많이 말을 하는데, 저희는 텃세 같은 거는 느껴보지를 못한 것 같아요. 그냥 저희가 먼저 옆에 할머니가 일하고 계시면은 먼저 가서 인사하고, 물 있으면 물 갖다 드리고, 뭐 음료수 하나 갖다 드리고, 그래서 하루에 옆에 할머니 10번 만나면 10번 인사를 했어요, 그냥. 그러니까 저희는 뭐 텃세 없이 무난하게, 그리고 진도분 성향들이 다 좋으셔가지고 저희를 잘 받아준 것 같습니다. 무조건 인사 잘하면은 텃세 같은 거는 신경 안 쓰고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인식이 그런 것 같아요. 농사를 짓는다고 하면 예전에 뭐 이렇게 밀짚모자 쓰고 얼굴 까맣게 그을려서 일만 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요즘에 젊은 청년 농부들 보면 우와, 여기에 있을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모든 면에서 만능이에요. 디자인적 감각도 뛰어난 친구들도 있고 영상 제작 능력이 훌륭한 친구들도 있고, 그런 친구들이 농사도 잘 짓더라고요. 다방면에서 더 다 잘할 수 있어야지 농사도 감각적으로 잘 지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제 1부 질문은 다 끝이 났고요. 2부에서는 시설을 준비할 때 이제 드는 비용이라든지 시설에 관련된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우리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자세한 가격과 시설에 대한 정보는 2탄에서 보겠습니다.
2탄에서 만나요.
2탄에서 만나요.
<laughs> 2020년도에 설치했을 때 그 당시 가격으로는 대략 한 비용은 저희가 여기가 2020년도에 신축을 했는데 그 당시에 여기 다 전부 다 해가지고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장난감 같지?
네.
그지?
네. 막 고장난 것 같아요.
야, 아니야.